70대 남성 관계 스트레스 조용히 줄이는 법. 이 나이의 관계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는 나, 이상한 걸까? 70대 남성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젊을 때보다 마음이 약해진 것 같아. 예전엔 대수롭지 않던 말이 요즘은 오래 남아. 괜히 민감해진 건지 나만 그런가? 절대 아닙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변화이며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우리는 40년 넘게 가족, 직장, 사회 안에서 참고 버티고 책임지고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쌓인 감정의 피로가 70대에 들어서 비로소 조용히 그러나 깊게 올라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계 스트레스의 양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신경 쓰고 싶지 않아도 마음에 박히고 만나고 돌아오면 체력이 훅 떨어지고 사소한 한마디가 가슴에 오래 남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 마음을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해 실제로 스트레스를 줄이고 관계를 편안하게 만드는 70대 남성 전용 실전 루틴을 담았습니다. 일부. 왜 70대는 관계가 더 부담스러워질까? 1. 마음의 체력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시기. 70대는 몸의 체력뿐 아니라 정서적 체력도 절반 가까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작은 감정 자극에도 쉽게 흔들립니다. 예전 같으면 흘려버렸을 말도 지금은 이유 없이 아프게 꽂히는 이유입니다. 2. 잃어버린 역할, 애매해진 자리. 은퇴 후의 남성은 가정에서도 사회에서도 역할이 애매해지는 시기를 맞습니다. 이 자리의 변화는 자존감에 영향을 주고 관계가 더 예민하게 느껴지게 합니다. 3. 말하지 못했던 감정들이 늦게 올라오는 시기. 평생 참고 담아두고 남자는 말하면 안 된다는 생각으로 억눌러 두었던 감정들. 그 감정들이 70대에 올라오면서 사람 간의 충돌을 더 크게 만듭니다. 2부. 70대 남성에게 자주 나타나는 관계 스트레스 증상. 심리학에서는 이를 감정 소진 신호라고 부릅니다. 마음 신호. 작은 말도 지나치게 해석하게 된다. 대화가 오래 남고 혼자 되새김질한다. 사람 만나고 나면 기운이 바닥난다. 몸 신호. 혈압이 오르고 긴장이 심해진다. 이유 없이 가슴이 답답하다. 수면의 질이 떨어진다. 몸과 마음이 동시에 반응하는 게 특징입니다. 3부. 스트레스 줄이는 기본 원칙 3가지. 원칙 1. 모든 관계를 유지하려 하지 않는다. 70대 이후에는 관계 정리가 지혜입니다. 사람을 버리는 게 아니라 나를 지키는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원칙 2. 상대의 감정을 내 것으로 착각하지 않는다. 70대 남성은 책임감이 강해서 타인의 감정까지 떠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상대 감정은 상대의 짐이다. 내게 넘기려 한다면 거리를 조금 두면 됩니다. 원칙 3. 말을 줄이되 따뜻함은 남긴다. 말을 적게 해도 온도만 유지하면 관계는 편안해집니다. 그럴 수 있지. 내 입장은 이해한다. 나도 노력해 볼게. 말의 양이 아니라 말의 무게가 중요합니다. 4부 70대가 가장 효과 본 실전 기술 6가지. 1. 3초 멈춤 전략. 불편한 말이 들어왔을 때 즉시 반응하지 않고 3초 멈추면 감정이 아닌 이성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2. 선을 긋되 싸우지 않는 문장. 잠깐만, 이 부분은 나도 생각이 다르네. 그 이야기는 나중에 하면 좋겠다. 이런 문장들은 상대를 자극하지 않으면서 내 감정도 보호해줍니다. 3. 피해야 하는 대화 패턴. 감정이 올라온 상태의 대화. 훈계처럼 들리는 말투. 과거를 끄집어내는 대화. 이 세 가지만 피해도 관계의 절반은 정리됩니다. 4. 내 사람, 아닌 사람 구분. 지켜야 할 사람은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 함께 있으면 편안한 사람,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사람. 거리 둘 사람은 지적, 비난이 많은 사람, 도움은 바라면서 감사가 없는 사람, 감정적으로 휘두르는 사람. 5. 관계에 끌려다니지 않는 하루 루틴. 아침, 오늘은 나에게 집중하자. 점심, 산책 20분으로 감정 순환시키기. 저녁, 부담되는 연락은 미뤄두기. 밤, 그 말은 그 사람의 생각일 뿐 정리하기. 6. 감정 피로를 줄이는 나만의 공간. 70대 남성에게 가장 큰 회복 포인트는 홀로 있는 시간입니다. 하루 30분. 음악 듣기, 천천히 걷기, 좋아하는 취미 10분만 투자하기. 이 시간이 마음의 체력을 다시 채워줍니다. 5부 관계 유형별 실전 대응법. 아내, 결혼 생활 30년에서 40년 차에 가장 필요한 말. 당신 잘못이 아니라 내가 요즘 조금 지쳐서 말이 줄었을 뿐이야. 이 문장은 오해를 완전히 잠재웁니다. 자녀, 70대 아버지에게. 자녀는 조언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건 단 한 문장입니다. 내가 결정한 거라면 난 믿는다. 이 말이면 충분합니다. 손주, 손주와의 관계는 가까이보다 가볍게가 좋습니다. 기대치를 줄이면 애정이 더 깊어집니다. 친구, 이 나이에는 많은 사람보다 마음 맞는 한 명이면 충분합니다.
관계를 넓히는 것보다 깊이를 선택하는 것이 스트레스를 줄입니다. 6부. 하루 5분 마음 정리 루틴. 1분. 오늘 마음에 남았던 말 떠올리기. 1분. 그건 그 사람의 문제일 뿐 떠올리기. 1분. 나는 잘했다고 인정하기. 1분. 내일 해야 할 일 하나만 정하기. 1분. 호흡 천천히 10번. 이 루틴은 감정 잔여물을 거의 50% 줄여줍니다. 당신 탓이 아닙니다. 당신은 충분히 잘 살아온 사람입니다. 70년의 세월 동안 수많은 책임과 부담을 짊어지고 살아온 당신. 이제는 관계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는 자신이 조금 부끄러울 수도 있지만 그건 약해진 게 아니라 당신이 인간답게 정직해진 것일 뿐입니다. 오늘 배운 작은 기술들이 당신의 다음 10년을 더 편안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필요할 때 언제든 이 영상을 다시 듣고 마음을 가볍게 해주세요.